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빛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빛과 어둠을 나누사 하나님이 빛을 낮이라 부르시고 어둠을 밤이라 부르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물 가운데에 궁창이 있어 물과 물로 나뉘라 하시고 하나님이 궁창을 만드사 궁창 아래의 물과 궁창 위의 물로 나뉘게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궁창을 하늘이라 부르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둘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천하의 물이 한 곳으로 모이고 뭍이 드러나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뭍을 땅이라 부르시고 모인 물을 바다라 부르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땅은 풀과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라 하시니 그대로 되어 땅이 풀과 각기 종류대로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셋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하늘의 궁창에 광명체들이 있어 낮과 밤을 나누게 하고 그것들로 징조와 계절과 날과 해를 이루게 하라. 또 광명체들이 하늘의 궁창에 있어 땅을 비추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두 큰 광명체를 만드사 큰 광명체로 낮을 주관하게 하시고 작은 광명체로 밤을 주관하게 하시며 또 별들을 만드시고 하나님이 그것들을 하늘의 궁창에 두어 땅을 비추게 하시며 낮과 밤을 주관하게 하시고 빛과 어둠을 나누게 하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넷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물들은 생물을 번성하게 하라. 땅 위 하늘의 궁창에는 새가 날으라 하시고 하나님이 큰 바다 짐승들과 물에서 번성하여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날개 있는 모든 새를 그 종류대로 창조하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여러 바닷물에 충만하라. 새들도 땅에 번성하라 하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 되니 이는 다섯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땅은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내되 가축과 기는 것과 땅의 짐승을 종류대로 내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땅의 짐승을 그 종류대로, 가축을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을 그 종류대로 만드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창세기 일 장 일 절에서 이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정의라고 하는 것은 관계를 전제로 하죠. 홀로 무인도에 사는 사람에게 정의란 특별한 의미가 없습니다. 그가 만약 어떤 정의를 생각한다 하더라도 그것은 자신에 관한 것이거나 자신 외에 그 무엇을 염두에 두지 않으면 안 됩니다. 다른 사람들과의 비교, 다른 경우, 그런 것들이 있어야 되는 것이죠. 정의라고 하는 것은 내가 나 아닌 존재와 맺는 관계의 핵심 원리이고 지향해야 할 가치입니다. 다시 말해서 나와 남이 구분될 수 있어야 정의가 제 의미를 갖게 된다는 말입니다. 두 사람 이상의 관계가 형성되어 있는 그런 유무형의 어떤 공간을 사회 또는 세상이라고 한다면 정의는 세상의 구성 원리 중에 하나이자 아주 핵심 원리죠. 성경은 세상의 시작, 우주의 시초에 관한 설명에서 출발합니다. 창세기 일 장은 우주의 시작과 기원에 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제일 먼저 하신 것이 빛을 창조하시고 그 빛을 어둠과 나누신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창조 속에는 분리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역은 물과 물을 나누게 하셨고 낮과 밤을 나누셨고 이 나눔의 역사를 통해서 계속해서 별개의 독립적인 존재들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아주 세밀한 부분까지 이르게 됩니다. 식물과 동물들은 종류대로 지음을 받게 되었죠.
이렇게 분리되어 나온 독립된 존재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이름을 붙여주는 것을 잊지 않으셨습니다. 빛을 낮이라 부르시고 어둠을 밤이라고 부르셨고 궁창을 하늘이라 부르시고 뭍을 땅으로 또 모인 물을 바다라고 부르셨죠. 이름이라는 것, 이름은 그 존재마다 고유한 기능과 역할을 대변합니다. 땅이라고 하는 것은 식물을 내야 했고 광명체들은 낮과 밤을 주관하는 것이고 마지막 날에 창조된 인간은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며 땅을 정복하고 하늘과 바다, 땅에 있는 생물을 다스리는 일을 맡게 되었습니다. 각각의 이름이 주어졌을 뿐만 아니라 저마다 역할이 주어진 것이죠. 우리는 기존 사물에 어떤 이름을 붙여진 것이, 이름이 붙여진 것을 볼 때 그 속성을 떠올리게 됩니다. 새로운 것에 이름을 붙일 때는 그 특징을 가장 잘 드러내는 상징적 언어를 기호처럼 붙이게 되죠. 이처럼 이름에는 각각 다른 존재와 구분되는 그 무엇을 우리는 몫이라고 하는데 이 몫이 이름에 따라 정해진다라고 하는 의미에서 명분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창세기 이 장 십구 절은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각종 들짐승과 공중의 각종 새를 지으시고 아담이 무엇이라고 부르나 보시려고 그것들을 그에게로 이끌어 가시니 아담이 각 생물을 부르는 것이 곧 그 이름이 되었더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쓰는 명분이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무슨 핑계거리나 변명거리 정도로 좀 약간 부정적으로 쓰이죠. 그러나 원래 명분이라고 하는 단어는 이름에 합당한 몫이다 이런 뜻입니다. 그 본래의 의미는 정의의 본질을 잘 나타내는 좋은 말입니다. 우리가 좀 이런 말의 본뜻을 되찾을 필요가 있습니다. 부른다는 것, 이 부른다는 것은 관찰하고 그것을 생각하고 그것을 표현해내고 이런 단계를 거치는 것이죠. 부르는 것을 통해서 비로소 관계가 형성되는 것입니다. 김춘수 시인의 말처럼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었을 때 비로소 그는 내게로 와서 꽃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중요하게 여기지 않는 사람의 이름은 부르지도 않고 알려고도 하지 않습니다. 명함을 주고받을 때 우리는 중요한 명함과 그렇지 않은 명함을 구분합니다.
이름이 갖고 있는 의미를 아는 거죠. 이름을 부른다는 것은 전 인격에 대한 관심이 있다는 것이며 다른 누군가와의 구분되는 존재로서 내가 인식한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누구의 명함을 귀하게 간직한다라고 하는 것은 그 사람의 인격에 대한 대우를 하는 것이고, 누구로부터 받은 명함을 바로 쓰레기통에 집어넣는다라고 하는 것은 그 사람의 인격에 대해서 관심이 없다는 것이죠. 이름은 바로 이런 뜻이 있는 것입니다. 광야에서 모세와 하나님이 나눈 대화가 있습니다. 출애굽기 삼십삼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 말씀인데요. 모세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와 주의 백성이 주의 목전에 은총 입은 줄을 무엇으로 알리이까? 주께서 우리와 함께 행하심으로 나와 주의 백성을 천하 만민 중에 구별하심이 아니니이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네가 말하는 이 일도 내가 하리니 너는 내 목전에 은총을 입었고 내가 이름으로도 너를 앎이니라. 내가 이름으로도 너를 앎이니라 라는 말씀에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모세의 전 인격을 그 이름과 동일시하셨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흔히 정의라고 하는 개념을 각자에게 그의 몫을 주는 것으로 이해합니다. 모든 사람이 각자 몫을 갖게 된다. 그런 사회에 불의가 있을 수가 없겠죠. 정의의 핵심이 각자의 몫을 그에게 주라는 데 있다고 한다면 명분, 아까 말씀드렸던 명분은 각자에게 정해진 몫을 가리키는 말이고 그 몫만큼 주는 것을 한 단어로 표현하자면 응분이 됩니다. 몫에 대응한다라고 하는 뜻이겠죠. 명분에 합당한 응분, 이것이 바로 정의의 핵심입니다. 반대로 명분에 합당한 몫이 주어지지 않거나 주어지지 않, 주어지더라도 불충분하게 주어질 때 우리는 이것을 불의 내지는 부정이라고 하겠죠. 응분이 이루어지고 있는가 그렇지 못한가가 바로 정의와 불의의 시금석이 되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응분의 전제로서 이름이 갖는 의미가 얼마나 중요한가라고 하는 점에 관해서는 모세와 하나님의 대화에도 무수한 사례가 있습니다. 성경의 중요한 인물들은 그 생애의 전환기에 설 때마다 하나님께서 직접 이름을 바꾸어 주셨습니다. 아브라함과 야곱이 그러했고 바울이 그랬으며 예수라는 이름은 이미 출생 전에 주어진 것이죠. 예수님께서도 공생애 중에 베드로 같은 제자들의 이름을 직접 개명해 주셨습니다.
또 이런 사례도 있습니다. 군중 속에 파묻혀서 예수님을 뵐 수 없게 된 키 작은 그 세리죠. 세리 삭개오가 뽕나무에 올라가 있었을 때 예수님께서는 그를 보고 직접 이름을 부르셨습니다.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누가복음 십구 장 오 절의 말씀이죠. 그 이름을 통해서, 이름을 불러주는 것을 통해서 그와의 관계를 가져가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두 앗사리온에 참새 다섯 마리가 팔리는 그런 보잘것없는 참새들도 하나님 앞에서는 하나도 잊어버리지 않는 바 되신다고 하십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육 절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참새 다섯 마리가 두 앗사리온에 팔리는 것이 아니냐. 그러나 하나님 앞에는 그 하나도 잊어버리시는 바 되지 아니하는도다. 앗사리온은 로마 제국 당시의 그 화폐인데 지금으로 말하면 대략 하루 임금의 십육분의 일에서 삼십이분의 일 정도, 그러니까 화폐 가치에 따라서 어, 크게 평가될 때는 십육분의 일, 적게는 삼십이분의 일인데 지금 우리 그 최저임금 만 원으로 계산해서 하루 여덟 시간 한다 그러면 일당을 팔만 원으로 계산한다 그러면 한 오, 한 앗사리온은 오천 원에서 한 이천오백 원 정도 되겠죠. 어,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어, 참새 다섯 마리가 두 앗사리온에 팔린다라고 하는 것은 그 당시 참새 한 마리가 천 원에서 한 이천 원 정도 그 사이에 팔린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쨌든 이렇게 뭐 노점에서 팔리는 그러한 참새들, 보잘것없는 그 참새 한 마리도 하나님께서는 그 개체의 특성과 존재의 가치를 일일이 아시고 기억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에 걸맞는 돌보심을 베푸신다는 것입니다. 본문으로 돌아가 볼까요? 창조주 하나님 당신이 직접 피조물들의 이름을 짓지 않으셨습니다. 이 이름을 짓는 것을 우리가 명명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 명명의 일을 아담에게 위탁하셨다고 하는 사실은 우리에게 뜻하는 바가 굉장히 중요하죠. 이제 아담은 이름 짓는 행위를 통해서, 명명 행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것들의 존재를 인정하고 관계를 형성하고 그에 합당한 대우를 해야 될 그런 임무를 갖게 되었습니다. 명분을 만들고 거기에 합당한 응분을 해야 되고 하는 것이 인간의 일차적 사명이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해 놓으신 사역에 끼어들어서 같이 동역할 수 있는 특권, 즉 정의를 행하는 일에 동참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알다시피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 당신에게 돌아가야 할 명분에 합당한 몫, 선악과를 먹어서는 안 된다고 하는 창조주와 피조물 사이의 최소한의 경계를 스스로 허물어뜨림으로써 신과 인간 사이의 관계를 단절시켰죠. 그리고 정의 대신에 불의를 가져온 최초의 인간이 되고 말았습니다. 어쨌건 몇 대를 내려가서 노아까지 거친 후에 우리가 믿음의 조상으로 꼽는 아브라함이 등장합니다. 흔히 우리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선택하신 이유로 그의 믿음을 꼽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의 믿음이 드러나기 전부터 하나님께서는 그를 통해 이루고자 하시는 목적이 있었다고 하십니다. 창세기 십팔 장 십팔 절에서 구 절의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은 강대한 나라가 되고 천하 만민은 그로 말미암아 복을 받게 될 것이 아니냐. 내가 그로 그 자식과 권속에게 명하여 여호와의 도를 지켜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려고 그를 택하였나니 이는 나 여호와가 아브라함에게 대하여 말한 일을 이루려 함이니라. 에덴 동산에서 명분과 응분의 일을 위임받았던 아담은 여호와의 도를 지키지 못하고 실족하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하나님께서 이것을 아브라함과 그 후손이 준수하면서 이를 통해서 의와 공도가 이 땅에 행하여지기를 원하고 계신 것입니다. 정의는 창조의 과정을 통해서 나타났으며 하나님께서는 그 이후에 인간에게 이것을 위임하시고 후속 사역을 통해서 이루시길 기대하시고 있습니다. 성경은 신구약을 통해 응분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때로는 직접적인 말씀으로 나오기도 하고 때로는 역사와 사건 속에 그 메시지를 숨겨두기도 합니다. 그것은 종교적 윤리가 아닌 시속을 초월한 포괄적 원리로서의 정의, 오래된 경전 속의 텍스트가 아니라 이 시대를 관통하는 철칙으로서의 정의, 구름 위에 있는 추상적인 이야기가 아니고 형이상학적인 사변이 아닌 일상에서의 지침으로서의 정의입니다.